저희가 또 이렇게 또 300회를 맞이해서 저희가 짤막한, 예, 축하송을 준비했는데, 예,
예.
와.
정말 기대는 하시지 마시고요.
기대가 너무 돼요, 지금.
예.
아카펠라로요.
뭐 아카펠라로 하기
뭐 아카펠라로 하긴 좀 애매하죠.
예, 아카라고 있어요. 예.
아카만.
아카까지만.
예.
네.
하면 되나요?
예.
네.
시작하겠습니다.
네.
축하합니다. 축하합니다. 쇼비즈 300회 축하. 다시 할게요. 야, 니 연습했잖아. 연습한 대로 해야 되는 거야.
아, 맞다. 저기, 다시.
야, 기억나?
연습 안 하셨죠?
지금 머리가 화장실에서 한 번 맞았어.
아, 한 번.
야, 처음부터 화성을 싸는 거야?
어, 그럼.
오케이. 아니야, 마지막만 맞기로 했어.
아, 그래?
그래. 어.
자, 시작.
아, 그래? 처음부터 하는 거 아니야?
아니.
네. 편집하고 있는 거예요.
예. 시작.
둘, 셋, 넷.
축하합니다. 축하합니다. 쇼비즈 300회 축하합니다.
우와.